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모로이 원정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카마인 로즈가 고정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전열에는 모라스 또는 브리그를 넣고요. 반각, 강불 등등으로 이제 이세리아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딜러로 체르미아를 넣으면 완성됩니다. 물론 더 좋은 조합이나 이런 게 있지만 가성비로 따졌을 때 이 조합이 가장 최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리스가 모로이에 좋다고 하지만 특정 아티팩트가 필요한 데다가 세리스 자체가 한정이고 속도가 최소 이백오십은 나와야 의미 있는 부품으로서 영웅이라서 제외했습니다. 카마인 로즈 공격력 삼천 이상, 방어력 구백 이상, 생명력 구천 이상, 속도 백팔십 이상, 치확 백, 치피 이백삼십 이상, 적중 삼십오. 아티팩트는 칼라드라 또는 블러디 로즈. 스킬작은 삼성이기 때문에 십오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브리그 방어력 천이백 이상, 생명력 일 점 구만 이상, 속도 이백 이상, 치확 칠십, 치피 백구십 이상, 효과 적중 삼십오. 아티팩트는 명함의 쌍이, 고령의 유산, 고결한 맹세나 이제라의 성검 같은 방어적인 아티팩트들도 전부 가능. 그리고 미래시의 촛대. 스킬작은 영영삼으로 친밀도 달성 후에 나머지 일 스킬이나 삼 스킬을 시작하면 됩니다. 모험가 라스, 속도 이백십에 적중 팔십오, 나머지는 생방에 투자하면 됩니다. 모라스는 아티팩트로 아무런 기사 아티팩트 넣어주면 되고요. 모라스를 쓸 거면 대신 첫 턴에는 이 스킬을 써주셔야 합니다. 이세리아, 딜러 이세리아도 있으나 그냥 무난한 적중 이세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중 백오와 타마린드보다 속도 십이 빠르게 세팅하면 됩니다. 근데 이 조합에는 타마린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속도를 이백십 이상만 맞추면 됩니다. 근데 어차피 이세리아를 다른 곳에 쓴다면 결국에는 알아서 세팅이 됐을 겁니다. 나머지는 생방이 투자, 아티팩트는 미래시의 촛대, 아티팩트는 미래시의 촛대, 스킬작은 영, 이, 삼으로 친밀도 십 달성 이후에 일 스킬도 결국 시작하면 좋기 때문에 일 스킬 시작하면 됩니다. 체르미아 공 삼천오백 이상, 방어력 구백 이상, 생명력 구천 이상, 속도 백사십 이상, 치확 백, 치피 이백삼십 이상. 아티팩트로는 작은 여왕의 거대 왕관이나 경계의 금화, 시그루 사이스, 고대 검집 등등 데미지 증가류 해주면 됩니다. 스킬작은 영 시작을 해도 되고 십오 시작을 해도 됩니다. 전용 장비는 첫 번째 전용 장비를 쓰면 됩니다. 아시다시피 모로이는 모든 원정대 중에서 점수가 가장 안 나오는 원정대입니다. 최소한의 장비로 최대한의 점수를 뽑는 것이 원정대의 핵심입니다. 이렇게만 잘 조합해서 데려간다면 적어도 사십만 점은 넘을 터이니 일단 우선은 가성비 쪽을 생각하기 위해 이 정도에서 만족해주세요. 만약에 더 높은 점수를 원한다면 이 조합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이세리아의 경우 딜러 이세리아를 써야 되고 앞라인의 라스의 경우 무조건 브리그를 써야 데미지가 더 잘 나옵니다. 그러니 딜러 이세리아를 만들 정도의 템이 없는 이상은 굳이 딜러 이세리아를 만들지 마시고 적중 이세리아로 쓰세요. 딜러 이세리아를 만들기 위해서는 장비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합니다. 고인물들도 힘든 게 딜 이세리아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딜러이기 때문에 시체르미아, 이세리아 등등 모두 다 스킬을 십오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만큼 머라고라 소비가 크고요. 모로이는 적당히 오십만, 사십만, 언저리만 가더라도 충분하니까 거기서 만족하세요.